혹시 매일 머리가 쑤시고 지끈지끈 거리시나요? 병원에 가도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하고 약을 먹어도 잠시뿐 다시 반복되는 통증 때문에 괴로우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단 삼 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경험했습니다. 잠들기 전 단 삼 분만 투자해 보세요. 내일 아침 머리가 맑아지고 두통이 훨씬 가벼워지는 걸 직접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사람들은 흔히 두통이 뇌 속에서만 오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많은 경우 두통은 목과 어깨 근육의 긴장, 잘못된 자세, 그리고 생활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직장인, 스마트폰을 내려다보며 시간을 보내는 학생, 스트레스로 어깨가 딱딱하게 굳은 사람. 이런 상황에서 목과 어깨 근육이 돌처럼 뭉치고 혈액순환이 막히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 결과 머리가 지끈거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또한 잠잘 때 이를 꽉 깨물거나 턱 근육을 긴장시키는 습관도 두통을 악화시킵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여 결국 만성 두통으로 이어집니다. 머리 전체가 조여오는 듯 답답한 긴장성 두통, 머리 한쪽만 욱신거리며 빛과 소리에 예민해지는 편두통, 한쪽 눈 주변이 찌르는 듯 아프고 눈물이 흐르는 군발두통. 양상은 다르지만 공통점은 바로 몸의 긴장과 혈액순환 문제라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두통을 완화하는 삼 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들기 전 단 삼 분만 투자하세요. 첫 번째, 목 뒷부분 지압입니다. 양손 검지와 중지를 귀 뒤 움푹 들어간 자리, 뇌로 가는 혈액이 지나는 풍지혈 자리에 가져가서 살짝 눌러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세요. 삼십 초만 해도 뒷머리가 풀리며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호흡 스트레칭입니다. 어깨를 천천히 올렸다 내리며 코로 깊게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입으로 길게 내쉬며 후 하고 소리를 내보세요. 몸 전체의 긴장이 빠져나가며 머리가 맑아집니다. 단 일 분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관자놀이 마사지입니다. 양 손가락 끝으로 관자놀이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눈과 이마의 피로가 풀리면서 뇌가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눈과 이마 근육의 긴장을 완화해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루틴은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근육 긴장이 완화되고 뇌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면서 두통이 줄어드는 것이죠. 주변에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이제 생활 속에서 두통을 예방하고 완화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물을 자주 마시세요. 두통 환자 중 상당수는 수분 탈수 상태입니다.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뇌혈관이 수축해 두통이 생깁니다.
하루 일흔여덟 잔 이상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보세요. 둘째, 빛과 소음을 조절하세요. 강한 조명이나 소음은 두통을 악화시킵니다. 자기 전에는 방을 어둡게 하고 스마트폰 블루라이트는 꺼두는 게 좋습니다. 셋째, 목 자세를 교정하세요. 책상에 앉을 때 턱을 살짝 당기고 어깨를 편 상태를 유지하세요. 목이 앞으로 쏠리면 혈액순환이 막혀 두통이 쉽게 찾아옵니다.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 대 직장인 어씨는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진통제를 찾을 정도로 두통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삼 분 루틴을 이 주간 꾸준히 실천한 뒤 아침 두통이 절반 이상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 대학생 B양은 시험 기간마다 편두통으로 고생했는데 이 루틴과 함께 깊은 호흡법을 병행하자 시험 기간에도 머리가 훨씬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단순해 보이는 습관 교정이 실제로 큰 변화를 만듭니다. 두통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대부분은 근육 긴장, 스트레스, 생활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약에만 의존하기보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알아차리고 꾸준히 풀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혹시 머리가 아플 때 차가운 물수건을 이마에 대본 적 있으신가요? 이런 간단한 방법도 순간적으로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관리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볍게 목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하루 두통이 예방됩니다. 음식도 중요합니다. 인스턴트 음식이나 카페인, 술은 두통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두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견과류, 바나나, 생강차 같은 음식은 혈액순환을 돕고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수면 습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불규칙한 수면은 두통을 악화시킵니다. 자기 전 삼십 분은 전자기기를 내려놓고 방을 어둡게 만들어 보세요. 숙면이 두통 예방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혹시 낮잠을 너무 길게 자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삼십 분을 넘어가는 낮잠은 오히려 두통을 부를 수 있습니다. 짧고 가볍게 눈을 붙이는 게 좋습니다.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가 활발해져 두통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무실에서 오랫동안 앉아 계시는 분들은 일 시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목과 어깨를 돌려주세요. 이런 작은 습관이 두통을 크게 줄입니다. 긴장성 두통을 자주 겪는 분들은 명상을 추천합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근육 긴장도 풀립니다. 편두통이 자주 오는 분들은 특정 유발 요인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음식, 어떤 상황에서 두통이 오는지 기록해 보세요. 두통 일기를 쓰면 원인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지끈거리는 두통, 약으로만 해결할 수 없습니다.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삼 분 루틴과 생활 습관 교정만 지켜도 머리가 한결 가벼워지고 두통 없는 맑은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고 주변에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꾸준함이 최고의 약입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맑고 가벼운 머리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